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주 두 시간 전 백동일입니다. 팔월 육일 일요 경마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제주, 부산의 휴장으로 서울 경마 진행이 되고 있고 오늘도 서울 열다섯 개의 경주가 진행이 됩니다. 정상적인 주로의 상태에서 선행권의 마필들의 선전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각 마방에 누가 더 의지를 가지고 나와 있는지에 대한 명확한 어, 그 부분에 대한 읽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하루인 것 같아요. 날이 더운 만큼 마필의 당일 컨디션도 중요하겠습니다만 기본적인 능력적 우위는 정해져 있습니다. 실수 없이 최선의 승리 만들어내면서 백동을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요 경마 승부처는 사 경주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서울 사 경주, 칠 경주, 십일 경주, 십오 경주, 사칠 십일호, 사칠 십일호 네 개 경주 자세, 어, 좀 더 강력하게 붙어보고요. 십일 경주 메인 하이라이트에서 최선의 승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신청 공일공 사이삼사 사오삼사 잊지 말고 신청해 주시고요. 서울 일 경주 들어가 보도록 하죠. 사 번마 오래다 함께라는 마필을 좀 높게 평가를 했어요. 데뷔전 외선에서 기본적인 이탈은 받았는데 <clears throat> 자리를 못 잡고 좀 밀렸죠. 근데 직선 들어서 탄력은 여유가 좋더라고요. 어, 일단은 안장도 교체가 되어 있고 동화가 부상이 있기 때문에 당일 안장 교체가 될 가능성이 높기는 한데 아무튼 기본 <clears throat> 잠재력이 굉장히 좋아서 사 번 오래다 함께를 강하게 이번 경주만큼 좀 높게 평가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 번마 나이스타임이라는 마필과 육 번마 골든라인이라는 마필, 두 마필을 상대 마필로 보고 있거든요. 나이스타임이라는 마필도 첫 주행 이후에 이제 연습 주행 당시에도 흐름을 따라가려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말의 주-, 기본적인 주폭이 굉장히 좋아서 앞으로 빠른 성장이 가능해 보이고요. 육 번 골든라인은 데뷔 전 너무 싸웠죠. 그런데도 많이 버텼다라고 봐야 돼요. 압박을 많이 받았는데 저 정도라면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해 주시면서 이번 경주 두 마리 마필에게 좀 주목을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 경주는 사 번 넣고 이 번 육 번, 사 번 넣고 이 번 육 번을 좀 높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팔 번 미라클 한강도 역시 기습 가능하고 십일 번 모닝볼트도 안토니오 안정이라면 삼 착은 가능하니까 팔 번과 십일, 십일 번에 대한 변수까지 계산을 하면서 일 경주는 사 번 넣고 이 번 육 번 주력, 사 번 넣고 팔 번과 십일 번에 대한 변수 가능성 열어두면서 붙어보겠습니다. 다음 이 경주입니다. 천이백육 등급 사, 어, 이고요. 사 번마 위너제린 데뷔전 천삼백을 선택을 했어요. 끝까지 버티지 못했지만 초속과 중속은 입증은 해줬고 다행히 이번 경주 마필 상태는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 말들의 변화가 좀 떨어지, 상대적인 말들의 변화가 떨어졌어요. 이번 경주만큼 사 번에 좀 집중을 해주십시오. 일 번 미스터스타 사십 주 만에 출전이지만 마필 많이 가볍고요. 칠 번 테스타블루가 따라갈 수 있는 준비는 여전히 마치고 나와서 두 마필 모두에게 기회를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사 번 넣고 일 번, 칠 번, 사 일 주력, 사 칠 후 반주력 두 방을 좀 보고 있고요. 구 번 문학센트럴과 십 번 네모스프릿은 기본적으로 육 등급을 벗어날 수 있는 기본 조시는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 마필의 변수 가능성만 좀 열어두자고요. 사 번 넣고 일 번, 칠 번 주력, 반주력 좀 생각해 주시고 구 번과 십일 번에 대한 변수 계산은 중요해 보입니다. <clears throat> 다음 삼 경주입니다.
천이백이고요. 칠 번마 세상 밖으로 데뷔전 한번 흐름 따라가 봤고요. 직전 선행 출하를 봤는데 스피드는 괜찮았어요. 마지막에 무자절긴 했습니다만 확실히 가능성을 보여줬는데 이번 경주는 안정감이 굉장히 좋아요. 수철이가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반응도 괜찮고요. 칠 번 놓고 한번 붙겠습니다. 구 번 슈덥스파크가 십일 조에서 오늘 요거 하나 나오거든요. 이번에는 의지가 좀 강하고요. 십일 번 클래스 희망이 일 년이 넘는 공백기를 가지고 있지만 올해 쉰 만큼 말도 많이 가벼워져서 두 마필 모두에게 좀 기회를 열어두셔야 될 것 같아요. 칠 번 넣고 구 번과 십일 번, 칠 번 넣고 구 번과 십일 번 두 마리 마필을 좀 보고 있고요. 삼 번 라운점프 삼 차 가능하고요. 십 번 레지몽도 앞선에 편안하게 붙어주면 변수 계산은 필요해 보이니까 두 마필의 이변 가능성은 열어두시고요. 칠 번 넣고 구 번, 십일 번 좀 높게 평가해 주시고 사 번과, 아니 삼 번과 십 번에 대한 가능성은 열어두고 붙어보겠습니다. 다음 사 경주 천삼백육 등급이고요. 첫 승부죠. <clears throat> 직전에 변화를 캐치하고 우리 주력 잡아먹었던 마필 있죠? 이 번마 위너드래곤. 당시 인기가 거의 없었던 마필인데 와, 당일 바람 정말 많이 불더라고요. 뭐 이 사 번, 오 번 주력 한 방이었는데 보통 같으면 한 이십 배 넘게 나와야 되는데 열한 배밖에 안 나왔었어요. 좀 당황했던 기억이 있는데 아무튼 이제 확실히 말이 안정세로 돌아섰는데 편성은 말은 더 좋아졌고 편성은 더 가벼워졌죠. 위너드래곤 놓고 붙겠습니다. 후차권 이번에 의지 있었던 마필 딱 한두밖에 없었으니까 그 마필 집중하면서 초반부 사 경주부터 자신있게 승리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많은 성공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오 경주입니다. 천사백이고요. 십 번마 버터케이. 약간씩 기대하는 악병이 남아있지만 힘은 원체 좋죠. 함께 주행심사를 받았던 마이티서, 마이티센이 공백기를 우승으로 장식을 했고 그 마필에 비해서도 결코 뒤지지 않을 만큼 탄력감이 좋았는데 다행히 레이스가 천사백이에요. 앞선 선행권의 마필들이 강하진 않아서 버터케이 이번에는 첫 입상 가능합니다. 칠 번 제치기로가 일단 주력이고요. 팔 번 퍼플신화가 반주력, 십 번 넣고 칠 번, 팔 번 두 마리 마필을 좀 세게 보고 있고요. 일 번 그마스타디와 사 번 라스트피치는 전개와 의지가 강하니까요. 두 마필의 삼 차 가능성까지 열어두자고요. 오경주는 십 번 넣고 칠 번, 팔 번을 좀 주목해 주시고 십 번 넣고 일 번, 사 번은 당일 상태 체킹하면서 한번 현장 변수 조절해 보자고요. 다음 육 경주입니다. 천삼백오 등급. 육 번은 피어리스가 조건이 좋죠. 단거리 빠른 레이스 따라가서 한 발이 가능해요. 근데 이 레이스가 앞선이 무조건 부딪힐 수밖에 없거든요. 그 뒤를 물고 뛸 수 있는 조건이어서 이번에도 피어리스의 조건은 굉장히 유리해졌습니다. 사 번 케인 골든킹이 이번에 앞선에 가겠다는 의지가 강했고요. 오 번 금빛천하가 여전히 이번에도 가벼운 모습을 유지해주고 있어서 두 마필 모두에게 좀 기회를 열어두셔야 될 것 같아요. 육 번 넣고 사 번, 오 번 두 마리 마필을 좀 세게 보고 있고요. 일 번 마에스트로가 삼 착은 이번에 가능하고요. 십 번 클라우터도 삼 착 가능성이 있으니까 둘이 잘 타준다라면 이게 사고 칠 수 있으니까 일 번과 십 번의 가능성만 열어두고 붙어보자고요. 육 번, 어, 육 경주는 육 번 넣고 사 번, 오 번 집중해 주시고 육 번 넣고 일 번과 십 번에 대한 변수 계산은 좀 중요해 보입니다. 다음 칠 경주입니다. 천이백오 등급 승부처고요. 크리솔라이트, 어, 일단은 크리솔라이트란 마필, 코리아, 어, 코리아 스프린트, 아니, 어, 이제 국제 고리 경주에서 이제 계속 한국 마필들을 압살을 했었던 일본산 마필로서 이제 시수마로 도입이 됐는데 아직까지 크게 두각을 못 나타내고 있, 있긴 하거든요. 그중 자마 중에서 제일 잘 뛰어요. 데뷔전 가능성 직전 싸우면서도 이겨줬는데 이, 그러니까 천이백 승급전이긴 합니다만 상대 부담이 없어요. 말은 더 좋아졌고 이번에도 십 번 마이센터랑 이번에도 의지만큼 더 뛰어줄 겁니다. 십 조의 의지 십 번 마이센터 놓고 도전권 함께 상대 마필로 갈 수 있는 마필 역시 한두밖에 안 보였으니까 칠 경주 큰 배당 아니더라도 자신 있는 한방 약속드리면서 현장에서 백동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팔 경주입니다. 천이백이고요. 구 번마 컴플렉스 스텝 데뷔전 힘든 전개를 잘 끌어냈어요. 천이백 미터 선두권 외선을 잘 따라갔고 더 말은 가벼워진 상태인데 다행히 오 등급 중에서도 기본 마필들을 만났어요. 선행은 힘들더라도 따라갈 수 있는 조건이어서 이번에도 능력은 입증이 될 것 같고요. 사 번 슈프림스타, 팔 번 미스터 퀄리티. 슈프림스타는 모래만 좀 덜 맞으면 되고요. 팔 번 미스터 퀄리티는 끄는 것만 조절을 잘해서 붙이기만 하면 되는데 그걸 안토니오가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두 마리 마필 모두에게 일단은 구 번, 팔 번을 좀 세게 보고 구 번, 사 번을 반주력 보고 있는데 세 마리 마필에게 집중하실 필요가 있는 경주예요. 이 번 장수나범 기습 가능, 칠 번 썬더브라보 기습 가능, 두 마리 기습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당연 현장 체크, 두 마리 마필은 좀 중요해 보입니다. 팔 경주는 구 번 넣고 팔 번, 사 번을 집중해 주시고 이 번과 칠 번에 대한 변수 필요해 보입니다. 계산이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 구 경주입니다. 일 번마 글로벌 매직. 일단 편성이 좋아요. 초속이 빠르진 않기 때문에 전개를 좀 따져야 되는 마필이긴 한데 기본 마필들 속에서 인코스라면 뭐 이번 주 내내 취열이가 워낙 지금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육 번 아침 동자 이제 발주합격 많이 괜찮아졌죠. 아직도 조금 늦긴 한데 삼십삼 조의 자신감은 컸고요. 십일 번 헤이큐피드가 어찌됐든 어떻게든 선행을 나서려고 할 거기 때문에 승급하는 두 마리 마필 모두에게 기회를 좀 열어두셔야 됩니다. 자, 일 번 놓고 육 번, 십 번, 두 마리, 아, 육 번, 십일 번 두 마리 마필 주목해 주시고 삼 번 파이널 축제와 사 번 블랙건은 게이트가 좋아서 기습 가능성은 있으니까 두 마필의 삼 차 가능성을 함께 열어두고 붙어보자고요. 자, 구경주는 일 번 놓고 육 번, 십 번 집중해 주시고요. 일 번 놓고 삼 번, 사 번은 당일 변수 계산 중요해 보입니다. 다음 십 경주 천육백이고요. 자, 오 번 아르고 스마일. 원체 스피드가 좋죠. 말이 좀 끌어요, 심하게. 그거 조절하는 게 좀 어렵긴 한데, 근데 이렇게 끄는데도 불구하고 말이 버티는 게 좀 신기할 정도로 말의 기본 근성이 좋다는 거죠. 계속 그거 고쳐내려고 노력을 했는데 천육백 거리고요. 이번에 그냥 놔주기만 하면 됩니다. 워낙 상대 선두권에 대한 부담이 없기 때문에 이번에도 아르고스마일의 선전은 이어질 거고요.
칠 번은 머니가락 역습 탄, 어, 역습 탄력 우수하죠. 레이팅 걸려있어서 마방 최선 의지 느껴지고 있고요. 사 번 아델 머스탱도 함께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구도라서 두 마리 마필, 여성기수 두, 여성기수 효정이와 테이에게 모두 기회를 주-, 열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번 원더풀 타이쿤은 십이 조의 단일 출전, 삼 번 머스탱 파워는 워낙에 기본 스피드감이 좋아서 모래만 좀 안 맞으면 되니까 이 두 마리 마필의 변수 계산만 좀 해보자고요. 십 경주는 오 번 넣고 칠 번, 사 번 주목해 주시고 이 번과 삼 번에 대한 변수 계산은 중요해 보입니다. 다음 십일 경주 오늘 하이라이트 메인 추천이고요. 스피드 마필들이 굉장히 많죠. 외곽 십일 번 피닉스 서브가 다비드가 그래도 최근 다비드가 많이 폼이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이 마필만큼은 잘 타줘요. 직전에 착지 불량 속에 낙마를 하면서 아쉬움을 남겨줬는데 피닉스 서브라는 마필이 굉장히 좀 끕니다. 그래서 앞에를 가는 것보다는 선행마가 있는 걸 두고서 따라가는 게 굉장히 유리해요. 차라리 외곽이 낫고 선행 가라는 마필들이 지금 앞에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직전에 실수를 만회 줄 겁니다. 메인 하이라이트 십일 번 피닉스 서브를 높게 평가하고 붙어줄 거고요. 누가 선두권에서 살아남는지 분명하니까 그 내용 그대로 최선의 승리 백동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십이 경주 천팔백 혼합 사 등급이고요. 육 번마 어나더 레벨. 조건이 좋아요. 모래만 좀 안 맞고 앞선에 가주면 되는데 육 번 바깥쪽으로는 다 느리고 안쪽에 한 마리 정도밖에 없거든요. 선행 가면 좋고요. 뭐 이선 외곽 가더라도 아연이라도 이번에는 <clears throat> 편성의 이점을 챙겨갈 수 있는 부분이라 편성상 높게 평가해 주시고요. 사 번마 기, 어, 칠 번마 베링맨이 모처럼 타이밍 잡을 수 있어서 주력마권 보고 있고요. 일 번 어메이징 위즈가 인코스 최적 전개라면 변화 가능성이 충분하기 때문에 두 마필 모두에게 좀 기회를 열어두고 붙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십이 경주는 육 번 넣고 칠 번, 일 번을 좀 쬐고 있고요. 이 번 킹심바와 삼 번 감곡선샤인이 흐름과 전개에 따라서는 역습이 가능하니까 두 마필의 삼 차 가능성까지 함께 고민하면서 붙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십이 경주 육 번 넣고 칠 번, 일 번을 주목하고 있고 이 번과 삼 번에 대한 변수 계산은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 십삼 경주입니다. 천팔백이고요. 삼 번마 컴플리트 밸류. 외측으로 계속 조금씩 결승선에서 기대기는 하는데 그래도 말의 기본 사이즈가 워낙 좋죠. 사 세로 접어들면서 말은 더 단단해졌고 일 등급 중에서도 아직은 상대 부담이 없고요. 안쪽 일, 이, 일, 이 번이 또 강하지는 않아서 이번에도 높은 평가. 자, 오 번 더검프가 직전처럼 삼 위 선행 가고 오가, 오가 붙고 딱 그렇게 갈 거예요. 근데 이번에도 근데 그렇게 끝날 가능성이 꽤 높아 보입니다. 상대들 여타의 마필들의 변화가 좀 크진 않아서 변수가 된다라면 육 번 흑전사가 직전 천육백은 전개를 못 풀어냈지만 기본 사이즈가 좋아서 이번엔 좀 가능하니까요. 삼 번 넣고 오 번, 육 번, 삼 번 넣고 오 번, 육 번 두 마리 마필에게 조금 집중해 주시고 이 번 백색강체는 삼 차 가능성이 높으니까 요거까지는 함께 고민해 보자고요. 십삼 경주는 삼 번 넣고 오 번, 육 번 그리고 이 번까지만 관심 가져주시면서 현장 압축이 중요해 보입니다. 다음 십사 경주 천이백이고요. 자, 육 번 썬드래곤.
약, 어, 일단은 대상 경주에서 한풀 기세가 꺾이고 나서부터 좀 고생을 했지만 이제는 선두권을 따라가는 전개를 펼치면서도 여유가 많거든요. 원체 선두력이 좋아서 앞선에만 붙어주면 되는데 이번에도 부담은 없죠. 승급전이어도 육 번 썬드래곤은 이번에도 높게 평가를 해주실 필요가 있고요. 일 번 라운드 골드는 여전히 따라갈 수 있고 삼 번 터프맨도 편성상 전개 조건이 좋아졌으니까 두 마필 모두에게 좀 길을 열어주십시오. 육 번 넣고 일 번, 삼 번 두 마리 마필, 육 번 넣고 일 번, 삼 번이 일단은 공략 마권들이고 이 번 국대클래스, 구 번 와일드삭스, 국대클래스는 선두 선입 다 가능하고요. 구 번 와일드삭스는 모라만 안 맞고 뛰어주면 마지막 역습 가능하니까 이 이 두의 변수 계산만 좀 해보자고요. 십사 경주는 육 번 넣고 일 번, 삼 번 주목해 주시고요. 육 번 넣고 이 번, 구 번은 당일 계산이 좀 중요해 보입니다. 다음 마무리 십오 경주입니다. 마무리 끝장 승부 십오 경주 한번 가져가 보려 하고 있고요. 기존의 마필들 중에서 누가 이 거리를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느냐예요. 삼 번 원더풀 키티죠. 딱 천사백까지는 가능해요. 직전에 케이엔엠배는 뭐 어쩔 수 없었다 치더라도 뭐 정리가 안 돼 있는 마필들, 앞선 자체를 나서는 마필들의 뒤가 좀 답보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원더풀 키티의 타이밍은 이번에는 반드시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도전권에서 이번에도 가겠다는 의지를 보였던 마필 딱 이 두가 있더라고요. 때리고 마치더라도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는 레이스고 초반부, 중반부, 후반부 모두 이겨드리기 최선을 다할 거고 분명히 결과를 내어드리겠습니다만 마무리 <clears throat> 좀 더 기쁜 마음으로 돌아가실 수 있도록 준비했던 경주니까요. 십오 경주 실수 없이 최선의 승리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준비된 내용들 모두 전달을 드렸습니다. 무더운 날씨 한 방에 날려드릴 강한 승리가 필요한 하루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제, 저만 실수 안 하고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질 이유는 분명히 없어요. 최근에 흔들리는 모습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힘들고 아쉬움이 컸지만 모든 걸 잊고 일요 경마만큼은 무조건적인 승리 만들어야겠다는 다짐과 약속드리면서 백동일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조심하시고요. 식사 꼭 하시고요. 건강 유의하시면서 오늘도 행운의 여신이 함께하길 간절히 기원해보겠습니다. 백동일 현장에서 잠시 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